그래서 저희 오신 의뢰인분들 보면 실제로 아니 거기서는 이백만 원을 달라 그랬는데 여기서는 삼십오만 오천칠백 원이냐, 무슨 가격이 세 배 이상 차이 나냐, 이런 분들도 많거든요. 세 배가 아니죠. 여섯 배가 차이가량 차이가 나는 거죠. 그러니까 일단은 상속채무로 고민 중인 상속인 여러분 안녕하세요. 상속채무 해결사 더 스마트 상속의 허한욱 변호사입니다. 자, 오늘은 한정승인 상속포기 상담을 많이 하다 보면 많은 분들이 변호사님 여기는 왜 이렇게 저렴해요? 또는 변호사님 이 금액이 끝이 맞나요? 다른 데는 계속 추가되는 금액이 있던데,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세요. 그래서 제가 항상 그렇게 말씀하시면 저희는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홈페이지에 다 나와 있고 이 금액대로 진행을 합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. 오늘은 제가 영상으로도 한번 그 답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저희가 뭐 휴대전화를 사더라도 대리점을 어디를 가냐에 따라서 가격이 천차만별이죠. 커피 한 잔을 사더라도 뭐 프랜차이즈마다 또는 그 카페마다 금액들이 조금씩 차이가 있잖아요. 그래서 기본적으로 어떤 서비스, 어떤 물건을 파는 데 있어서 가격 책정을 하는 거는 그 파는 사람의 마음이기 때문에 당연히 어느 정도 금액이 다를 수밖에 없겠죠. 하지만 그렇다 그래서 우리가 커피 한 잔이 보통 뭐 싸면 이천 원에서 많으면 뭐 만 원 정도 하지, 이 커피를 누가 갑자기 오만 원에 판다, 뭐 십만 원에 판다, 또는 커피를 삼백 원에 판다, 그러면 좀 이상하잖아요. 당장 저만 해도 카페를 갔는데 커피가 삼백 원짜리면 오, 굉장히 싸다 하고 사 먹을까요? 아, 이 커피는 뭘로 만들었길래 물값도 안 나오지? 좀 의심을 할 것 같아요. 반대로 오만 원짜리면 아니 무슨 커피가 오만 원이나 해 하고 의심부터 하겠죠. 마찬가지로 우리가 한정승인이나 상속포기를 하려고 할 때 많은 분들이 이제 인터넷 검색을 해보시겠죠. 근데 검색을 해보면 좀 가장 많이 나오는 가격대가 있을 텐데 거기서 좀 차이가 많이 나면 당연히 의아하고 좀, 좀 생각이 많아질 것 같기도 해요. 그래서 좀 그런 부분에 대한 의문점을 오늘 영상을 통해서 해소해 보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그래서 우리가 돌아가시고 나서 어떤 채무가 있다, 어, 한정승인이나 상속포기 같은 게 있다는데 한번 알아봐야겠다, 이런 생각들을 제일 먼저 하실 거예요. 그러면 제일 먼저 하시는 것들이 가까운 주변 사람 중에 변호사가 있는지 법무사가 있는지 찾아보시는 게 많은 것 같습니다. 물어보시겠죠? 그러면 어떤 분들은 좀 솔직하게 말씀해 주시는 것 같아요. 이러저러 해서 상속포기 한정승인 하면 될 것 같은데 이게 내가 많이 하는 업무가 아니니 상속을 전문으로 하는 사무실에 가봐라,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분들도 있고요. 자, 그리고 또 어, 굳이 지인이 아니더라도 내가 사는 곳 또는 내가 일하는 곳 주변에서 일단은 가까우니까 먼저 어디 한번 가서 상담을 좀 받아보시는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일단 얘기를 나누고 거기서 의뢰를 하게 되는 경우도 많겠죠. 근데 이제 이런 사무실들 같은 경우에는 평소에 상속포기나 한정승인 업무를 많이 안 했었다라고 한다라면은 이 업무를 하기 위해서 법무사님이든 변호사님이든 자기가 또 찾아보고 연구를 해야 되잖아요. 뭘 해야 될지.
뭐 양식은 뭘 써야 될지, 어떻게 청구서를 기재해야 될지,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시간을 좀 많이 들여야 될 겁니다. 근데 이 법률 서비스라는 거는 결국에는 법률 전문가가 얼마만큼의 시간을 투자해서 하는가가 단가가 되겠죠. 그러니까 당연히 안 하던 곳에 가서 진행하면 시행착오도 겪어야 되고 준비하는 시간도 오래 걸리고 하기 때문에 그 시간이 오래 걸릴 걸 예상해서 비싼 가격을 책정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. 그래서 상속포기나 한정승인 업무를 평소에 안 하시던 사무실에 가서 의뢰를 하게 되면 그 법무사님이나 변호사님께서 진짜 상속포기 한정승인 하는데 뭐 백만 원, 이백만 원 이렇게 금액을 요구하기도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 오시는 의뢰인분들 보면 실제로 아니 거기서는 이백만 원을 달라고 그랬는데 여기서는 삼십오만 오천칠백 원이냐, 무슨 가격이 세 배 이상 차이 나냐, 이런 분들도 많거든요. 세 배가 아니죠. 여섯 배가 차이가량 차이가 나는 거죠. 그러니까 일단은 우리 상속인 분들께서는 제일 처음 고려하셔야 되는 건 주변에 가깝다고 또는 주변에 아는 사람이라고 의뢰하지 마시고요. 정확하게 알아보시고 상속 관련 업무, 그리고 그 중에서도 한정승인 상속포기 관련 업무를 주로 하는 그런 사무실을 찾아가시면 어, 저희와 비슷하게 가격대가 다 형성이 돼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여기서 특별하게 벗어나는 비싼 곳에 의뢰하신다고 잘 되지도 않고 돈만 많이 든다. 그 점을 일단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우리 인터넷 같은 데 이제 찾아보시면 또 유독 좀 저렴한 사무실들이 있어요. 그래서 보시면 저도 좀 일단 드러나는 데를 보면 상속 포기가 뭐 구만 원이다, 한정승인이 뭐 이십만 원도 안 된다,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좀 있는 것 같은데, 의뢰를 해보시면 제 생각에는 아마 여러 가지 추가 비용들이 있을 겁니다. 네, 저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아예 법원에 납부하는 비용과 이런 추가되는 비용을 다 표시를 해드렸죠. 그래서 결국에는 그런 추가되는 비용들을 합치면 저희가 게시하고 있는 비용과 큰 차이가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오신 분들의 말씀을 들어보면 막상 그렇게 저렴해 보이는 곳에 의뢰를 했는데 추가 비용이 있었을 뿐만 아니라 심지어 결론적으로 업무를 끝내놓고 봤을 때에는 저희보다 돈도 더 많이 들었다, 그렇게 말씀하신 분도 많았거든요. 그래서 제가 봤을 때에는 이렇게 비용이 너무 저렴하다면 거기에 혹하지 마시고 정확하게 어떤 절차에서 어떤 추가 비용이 있는지 확인을 해보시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. 저희 더 스마트 상속 같은 경우에는 홈페이지 보시면 상속포기 한정승인, 그리고 상속포기 한정승인도 해외에서 진행하시는 분들이 있을 때에는 비용이 얼만큼 추가가 되는지 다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. 이 금액대로 진행이 되고요. 청산 절차는 이제 어떤 재산이 있고 어떤 절차를 뭐 등기나 경매 이런 것들을 어떻게 진행했느냐에 따라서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한정승인이 끝나고 나서 청산에 대해서는 저희가 한번 다시 상담을 드리고 이제 보수를 책정해서 안내를 드리고 의뢰를 받을 겁니다. 그리고 한정승인할 때 뭐 이제 채권자 통지를 한다라면은 이제 우편료 정도는 있다라는 말씀도 드리고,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상담을 할 때에도 혹시라도 이 한정승인 상속포기 또는 그 후속 절차 관련해서 추가로 발생할 수 있는 비용들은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점들을 잘 체크해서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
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 상속포기나 한정승인 진행하는 데 있어서 왜 이렇게 비용들이 다 다르냐 좀 그 부분을 설명을 드려봤는데요. 저희는 정말 홈페이지에 나온 그대로 하기 때문에 의문 갖지 마시고 의심 갖지 마시고 왜 이렇게 싸냐 의심하실 필요가 없습니다. 저희가 굉장히 많이 한정승인 상속포기 업무를 진행하고 있고요. 굉장히 어, 오랫동안 이 업무만을 또 전담을 해왔습니다. 그래서 저희는 어, 좀 숙련된 노하우를 가지고 있는 변호사님들과 직원들이 같이 이제 이 업무를 전담을 하고 있기 때문에 좀 질 좋은 서비스를 제공하면서도 합리적인 비용으로 진행을 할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이 점을 좀 믿으시고 저희 더 스마트 상속을 찾아주시면 또 신속하게 걱정을 해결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상속채무 해결사 더 스마트 상속의 허한욱 변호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